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인생의 중반, 흔히 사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을 지나면서 겪게 되는 다섯 가지 주요한 변화에 대해 편안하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시기는 참 여러 가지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는 때잖아요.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아무래도 우리 몸의 능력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처럼 힘이 막 넘치거나 오래 뛰어도 끄떡없던 게 이제는 근력이나 지구력이 좀 떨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 반응 속도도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지거나 조금만 무리해도 회복하는데 시간이 더 걸리고 쉽게 지칠 수도 있죠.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을 겪으면서 호르몬 변화 때문에 여러 가지 몸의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외모에도 변화가 찾아온다는 점이에요. 거울을 보면 피부 탄력이 좀 떨어져서 주름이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흰머리가 점점 늘어나거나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느낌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진대사가 예전보다 느려지면서 체중이 쉽게 늘고 특히 배 주변에 살이 붙는 경우가 많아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잠자는 습관, 즉 수면 패턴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머리만 대면 잤는데 이제는 잠들기가 좀 어려워지거나 밤에 자꾸 깨거나 새벽에 너무 일찍 눈이 떠지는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잤다고 생각했는데도 낮에 왠지 모르게 피곤한 날들도 많아지고요. 네 번째는 우리 마음, 심리적인 부분에도 변화가 찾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크면서 집을 떠나거나 부모님 건강 때문에 걱정이 많아지거나 직장에서 위치가 바뀌는 등 여러 가지 사회적인 역할 변화를 겪으면서 왠지 모르게 울적하거나 불안하고 외로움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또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거나 앞으로의 일들을 걱정하는 시간이 늘어나기도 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고 삶의 의미나 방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부쩍 늘어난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나는 끄떡없어 하고 건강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중년이 되면 건강 프로그램도 찾아보게 되고 건강 관련 정보에도 귀 기울이게 되고 무엇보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되죠. 이건 앞으로 건강하게 살기 위한 아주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것 말고도 개인에 따라서 훨씬 더 다양한 변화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중요한 건 이런 변화들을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인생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잠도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도 잘 관리하면 중년 이후에 삶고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